지금 대한민국의 그 권력을 가진 자들, 특히 대한민국에서 법을 쥐고 흔드는 자들, 대한민국의 법을 만들어 놓고 그 법을 무시하기를 일상사로 하는 자들, 아주 좀 무법자가 따로 없죠. 특히 대한민국 정치인들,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고통스럽게 문재인이 저렇게 되지도 않게 정치를 하고 외교도 못하고 국가 경제도 망치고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는 상태가 된 것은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하나같이 수준 미달들이 굉장히 많다. 뭐 한 사람 한 사람씩 보면은 똑똑한 사람들 많습니다. 정말 똑똑하죠. 이번에 한국당 원내대표로 된 심재철, 뭐 이 사람도 서울대 나와서 똑똑하죠. 똑똑합니다. 뭐 문희상이도 무슨 법학 공부한 사람이죠. 이 사람도 똑똑하고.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하나씩만 보면요, 나름 다 똑똑합니다. 예, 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개인 개인은 똑똑한데 이 국가를 생각하는 마음, 그 공공을 생각하는 마음, 이 사회를 생각하는 그 마인드가 굉장히 미개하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사적인 그 권력을 또는 공적인 권력을 사적인 권력으로 마구 휘두르는 공과 사가 부족한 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개판인 것은 이 자들이 문과, 문과 출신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선시대랑 비교하면은 이 사람들이 선비 계급이죠. 사농공상의 선비사, 양반 계급에 해당이 됩니다. 이 문과 선비 계급이 대한민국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데서 대한민국의 고통이 시작이 됐다. 그리고 그 자들 때문에 대한민국의 고통이 계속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탄핵시킨 자들 역시 보면 다 이 문과 선비계급의 이 자들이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대학교 때 전자공학을 공부하신 공돌이죠. 산농공상에서 어, 예, 사농공상에서 어, 그 박근혜 대통령님은 그 공에 해당되죠. 공돌이. 예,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탄핵도 보면은 이 썩어 빠진 문과 선비 계급이 실용주의적인 공돌이 계급을 불법 탄핵시킨 거다. 이렇게 상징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문희상이도 평생 정치만 한 정치꾼이죠. 이인영이도 데모만 한 데모꾼이고, 심재철도 기자를 했고 정치인을 한 문돌이죠. 이 바른미래당의 원내대표 오신환은 연극 배우를 했, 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당 대표들 보면은 그 뭐 심상정 같은 경우도 주사파, 주슬 그 주사파 종북 데모꾼이죠. 황교안도 법, 어, 검사를 했으니까는 문과 문돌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문재인은 역시 문과 문돌이 쇼맨이고, 손학규도 학계 출신이라서 선비계급이죠. 정동영도 기자, 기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자도 문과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정치를 쥐고 흔드는 자들을 보면은 실용적인 아, 그 공, 어, 뭐 기업계통의 사람들이라거나 또는 이과 출신의 사람들이 정치를 하지 않고 이런 문과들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 어, 그 십팔 대 국회 십 년 전 이천구 년도 어, 십팔 대 국회 의원들 어, 직업별 분석과 십 년이 지난 현재 이천십구 년 이십 대 국회를 봤더니 어, 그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자, 십 년 전에 이, 어, 법조계가 육십 명으로 이십 퍼센트나 됐었고요. 정당 정치하는 정치꾼이 육십구 명, 언론인이 삼십육 명, 학계 교수 뭐 이런, 아, 연구원 출신이 스물다섯 명, 사회운동가, 운동권, 뭐 주사파 운동권이겠죠. 시민단체, 이 사람들이 열아홉 명. 그래서 이렇게 그 문과 선비계급 출신의 국회의원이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굉장히 많이 차지하죠. 어, 돈을 벌고 경제를 이해할 줄 아는 기업가 출신은 열네 명으로서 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그 당시 미국의 경우에는 기업가 출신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기업가 출신입니다. 한국보다 열 배가 더 많은 셈이죠. 어, 이런 식으로 한국은 실용성 있는 경제를 이해하는 에, 그러한 정치인들이 굉장히 부족하고, 어, 데모만 하고 대한민국을 전복시키고 북한의 김일성 빨갱이를 존중하는, 빨갱이를 추종하는 그런 종북 공산주의자들, 이런 자들이, 어, 좌파들이 국회의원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 이것이 대한민국의 커다란 불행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십 년 전에는 정당 출신이 육십구 명으로 제일 많았는데, 어, 이, 지금 현재 이십 대 국회에서는 그 운동권 출신의 주사파들이 육십삼 명으로 이십일 퍼센트로 제일 많습니다. 어, 어쨌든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어, 거의 국회의원 칠십 퍼센트가 문과 문돌이 선비 계급이라는 거. 그러니까 맨날 조선시대처럼, 어, 정쟁이나 하고, 어, 쓸데없이 북한의 김정은을 추종하고 말도 되지도 않는 무슨 평화경제니 무슨 뭐, 어, 민족 뭐 자주권이니 이런 개쓰레기 같은 말들만 하면서 정치를 하는, 에, 망나니들이 굉장히 많다. 이러한 망나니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정치가 맨날 혼돈 속에 빠져 있고 경제를, 에, 붕괴 속으로 몰아가는, 에, 그러한 현상에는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에, 이렇게 쓸모없는 자들이 많다. 따라서 다음번에 국회의원들을 할 때는 정말 대한민국의 경제인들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거의 절반 정도, 어, 공천을 해라. 또는 의사계통에 있는 사람들을, 어, 포함해서 절반 정도를 해라. 이 운 평생 데모만 하고, 어, 뭐 시민운동만 하고 북계 김정은만 추종하는 이런 쓰레기 같은 주사파, 이념꾼, 뭐 사상꾼, 어, 데모꾼 이런 놈들은 정치계에서 완전히 퇴출시켜야 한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